아, 시계 안 찼다. 아, 전화 안 받네. 아, 애매한데. 올라와서 시계랑 배터리 좀 갖고 올게요. 급하게 나오느라고 안 갖고 왔어. 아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구 분이고요. 저기 저희 집 시흥 은계지구에서. 아, 예, 여보세요?
뭐 전화보다 끊어지네요, 사장님.
아, 예, 대리기사입니다.
예, 아, 구로 주공 가는 잡으세요, 사장님?
예, 그 맥도날드 앞으로 가면 될까요? 예, 예, 구로주공이요.
아, 아, 그러면 어느 정도 맥도날드가 얼마나 걸려요, 사장님, 대충?
아, 십 분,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사장님, 그러면 맥도날드 앞에 보시면, 그 맥도날드가 십 분 걸리면 맥도날드 끼고 들어가자마자 보시면, 사장님, 맥도날드 우측에 맥도날드 끼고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보면은, 좌측 건물에 보면 한 십 미터, 이십 미터 좌측에 삼 층 스타 노래방, 스타 노래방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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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,
스타 노래방.
스타 노래방이요? 아, 예, 예, 어딘지 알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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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카운터 들어가면 돼요. 그래서 그 맥도날드 끼고 들어가자마자 한 이십, 십 미터, 이십 미터 좌측 건물에 있습니다, 사장님.
예. 예, 예. 스타 노래방 앞에서 전화드리면 되는 거죠?
아직 우리 카운터 들어가면 돼. 카운터, 카운터.
아, 카운터로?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못 찾으면 전화 주시고, 사장님.
네, 네, 네.
예.
아, 배터리랑 챙겨올라 그랬는데 팔십이 퍼센트인데 어떻게 되겠지? 한번 가보죠 뭐. 네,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칠 분이고 첫 번째 콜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집 시흥 은행지구에서 구로 주공 십일 단지였나 십이 단지였나 거기로 가는 콜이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아, 뭔가 첫 콜 잡기가 되게 힘드네. 한 여덟 시 반부터 기다리면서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기다리다가 콜을 잡았거든요. 오늘도 목표 한 칠만 원, 팔만 원? 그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, 구로 갔다가 또 어떻게 빠져나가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또 오늘도 하루 마무리하고 오겠지. 일단 구로로 출발해 볼게요. 손님이 여기 있는 노래방에 있다 그랬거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. <laughs> 구로로 출발하는 줄 알았는데 손님이 타자마자 저기 신천역으로 가자고 만 원 더 주겠다고 그래가지고, 아니 최소 요금이 만 오천 원인데요 해가지고 그냥 만 오천 원 받고 십 분 운행하고 여기 신천역 근처로 왔어요. 뭐 손님 말씀으로는 여기서 뭐 술 한잔 더 한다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 근처에 있는 아마방을 가시는 게 아닐까 깊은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. 아, 뭐 뭐냐 이게. <laughs> 아, 이럴 거면 안 왔지. 일단은 신천역 왔으니까 저, 저도 다시 신천 쪽에서 콜 좀 쪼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신천동 가면은 전부 다 막 인천 콜밖에 안 뜨는데, 아, 이래저래 좀 안 풀리네요. 시작부터 이만 오천 원에 구로 가가지고 거기서 다른 데 가려고 생각했는데, 근데 구로도 구로 주공 아파트가 구로역 여기 반대쪽에 강가에 붙어있는 그런 쪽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도착했어도 아마 꽤 고생하고 나왔을 그런 거긴 한데, 근데 뭐 가격이 이지랄라 보니까 뭐 할 말이 없다. 일단 다음 콜 잡으면은, 아, 바로 또 요 앞에서 우리 집 가는 것도 떠있네. 이거 타고 또 끝인가 오늘은? 아니야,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아, 뭔가 안 풀려. 계속 뭔가 안 풀려. 일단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아, 역시 신천동은 영 아니야 진짜. 지금 시간 열 시 십육 분이고 계속 기다리는데 뭐 마음에 드는 콜이 하나도 안 떠요. 다 집에 가는 거 한두 개 떴다가 또 사라지고, 또 말도 안 되는 지금 하나 떠 있는 게 서신면 장위리 서해 모텔? 뭐 말도 안 되는 곳에 가는 그런 콜이 하나 떠 있는 게 끝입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좀 기다리다가 너무 심심해가지고 앞에 저 뭐냐 스티커 사진 찍는 가게? 그런 게 못 보던 게 하나 생겼길래 잠깐 들어가서 싹 구경 좀 했어요. 그래서 구경하고 나오는데 거기 문에 붙어 있는 게 대리기사님들 여기는 저기 뭐냐 대기 장소가 아닙니다. 손님들이 불편하니까 나가주세요 써있더라고. 내가 지금 누가 봐도 대리기사겠지. <laughs> 콜이 너무 안 떠요 지금. 근처에 기사님 오십오 명 있다고 뜨는데 뭐 읽을 틈도 주지 않고 바로바로 누가 다 채가. 나한테 잡이 안 뜬 거는 그냥 아예 못 잡는다고 봐야 될 것 같아. 어플도 계속 이거 켰다 저거 켰다 하면서 돌아가면서 보고 있는데 하나도 없네요. 능곡동 만 오천 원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이거 타기도 그렇고, 아, 첫 콜부터 완전 꼬여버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그냥 들어가기도 뭐하고 나가기도 뭐하고. 일단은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시간 열 시 삼십오 분이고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금. <laughs> 앞에 체리차가 와가지고 체리를 아주 열심히 팔고 계신데 택시, 택시랜다. 체리 아저씨도 지금 열심히 팔고 있지만 이십 분 넘게 하나도 못 팔고 가만히 서 있다가 이제 떠납니다. 보이나? 잘 가요 체리 아저씨. 아, 꼭 이게 진짜 머피의 법칙이라고 해야 되나. 집 근처에 있을 때는 더럽게 안 크던 콜들이 여기서 저희 집까지 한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그쪽에서는 지금 또 마구마구 뜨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그거 타러 가기도 뭐하고 그냥 집에 들어갈까 싶기도 하고, 안산이나 저 아래쪽으로 가는 거 하나만 뜨면은 냉큼 감사합니다 하고 타고 갈 텐데 그것도 안 되고, 방금 전에 파주 동패동 이런 거 한 오만 오천 원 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가자 생각하고 눌렀는데 하필이면 또 스틱 차량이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었어요. 아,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계속 남아있는 시간 아까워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, 옆에 있던 기사님들은 다 콜을 잡고 떠났는지 뭔지 다 하나둘씩 자리 떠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는데 저 혼자 지금 여기 계속 앉아가지고 지금 시간만 죽이고 있네요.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안 되면 그냥 들어가던가 뭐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요. 장곡동 떴는데 아, 카카오는 너무 빨리 없어져. 읽기도 전에 사라진 것 같아. 아, 일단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몇 분이야? 삼십칠 분입니다. 아, 지금 시간 열 시 오십일 분이고 신촌동에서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기다리다가 그냥 포기하고 들어왔습니다. 지금 저희 집 앞인데 오늘 수익 만 오천 원 끝. <laughs> 이렇게 안 된 날이 또 오랜만에 있네. 아, 그냥 뭐 주식도 갖고 있는 게 오늘은 좀 많이 빠져가지고 기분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도저히 탈 맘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집에 왔습니다. 들어가서 그냥 유튜브 편집하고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쐬면서 맥주나 한캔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